이천오 년 말 데뷔 후 정상을 향해 쉼없이 달려온 미소년 군단 슈퍼주니어. 이들에게 드디어 달콤한 휴식 시간이 찾아왔다. 한적한 펜션에서의 오박 육일간의 휴가. 하지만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소속사와 민정이 만들어 놓은 미션이었다. 합숙소를 찾은 미소년들에게 내려진 특명은 다름 아닌 보육원 아이들을 위한 기금 마련. 합숙소에서 생활하는 일주일 동안 각 팀에게 주어진 식량은 딱 삼만 원어치.
돈의 액수는 같아요?
이 식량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혹은 어떻게 쟁탈하느냐가 관건인 합숙소에서의 생활은 슈퍼주니어에게 괴로움으로 다가온다. 또한 미소년들의 오박 육일 동안의 모든 행동들은 각 방과 거실에 설치된 씨씨카메라로 스물네 시간 감시당하게 된다는 흥미로운 사실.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따라다니는 카메라들과 함께 유쾌 통쾌 상쾌한 미소년들의 합숙 생활은 펼쳐진다. 과연 누구의 이름으로 보육원 건물에 새겨질지. 지금부터 슈퍼주니어의 펜션 생활 훔쳐보기는 시작된다.
야, 우리 데뷔하고 지금까지 계속 달렸잖아.
네.
그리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한 육 일 동안 쉬고 올 건데.
브라보. 오케이 오케이.
어렵게 뺀 시간이야. 잘 놀아야 돼.
정말 오랜만에, 너무나 너무나 오랜만에 멤, 멤버들하고 같이 휴가를 갖는 건데 정말 들었을 땐 정말로 좋았어요.
뭐 육 일 동안 쉬긴 하는데 너네 이제 바로 이제 싱글 나오고 그러니까 그거 준비해서 이제 구상도 좀 하고.
네. 네.
아, 좋아 좋아.
너무 설레이고 되게 꿈만 같고 행복했어요.
근데 저희만 가요?
아니, 강인이 한 명 더 가기로 했는데.
왜 안 보여?
근데 출발 다 됐잖아요.
강인이 왜 안 와?
잊지 말라 그랬잖아 좀.
여보세요? 어. 야, 어디야? 빨리 와. 지금 출발해야 돼. 어.
어, 온다.
아, 뭐해, 뛰어! 아, 뭐 하는 거야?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뭐해? 원래 여유가 있어야 돼, 사람이. 뭐 급해.
한 시간 기다려, 한 시간 기다려.
그냥 말해야 되나? 내 짱부려요. 이게 준비를 맨날 늦게 안 들리겠지?
왜 이렇게 늦었어요?
<laughs>
사실만 해줘, 제가.
어.
<laughs>
왜, 왜?
늦잠을 자.
아, 진짜.
아니, 미용실에서 나 자고 있었는데 안 깨워.
그럼 벌칙 하나 수행하는 게 어때요?
어, 뛰어서요.
오.
네. 아무튼 지금 또 가서 장 보고 뭐 먹을 거 좀 사고 그래야 되니까.
장 보고, 장 보고 바다로 앉아 장 보고인데. <laughs>
늦어가지고.
아, 뭐 하는 거야?
강인이는 집에서 쉬고 나머지 다섯 명이 가자 그럼.
네.
아, 늦겠다. 우리 빨리 가.
야, 아무튼, 야, 아무튼 야, 잠깐만.
갈게요.
데뷔하고 오랜만에 놀러 가는 거니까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어, 좋아, 좋아.
화이팅 한번 하고 딱 출발하자.
잘한다!
잘한다. 자, 하나, 둘, 셋! 잘한다! 잘한다!
장보고! 장보고 만나러 가자!
아니야, 너 걸어.
그 학교에서 수학여행 가기 전날 기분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분도 좋고 꿈만 같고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넌 걸어와야지.
잘 가, 잘 갔다 와.
어. 네, 걸어오라니까.
알겠어, 걸어갈 거야.
출발!
어, 내 가방! 어, 어, 내 가방! 어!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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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자,
간다 간다 간다. 근데 강인이 형, 강인이 형 왜 탔어?
자. 어?
맞다, 강인이 형.
달려오라니까.
나 왜 탔지?
아, 능글맞다. 어, 진짜.
창문 열어, 창문 열어.
은근 진짜 묻혀가고 있어.
이거 창문도 안 열려 이거.
그러면 장 보고 나서 장 보고 짐 같은 걸 강인이 형이 다 들자.
아니야, 장을 봤을 때 계산을 해야지.
아, 근데 그 계산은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누가 하는 거야 그럼?
계산은 여러분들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해주시는 거예요.
언제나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냥. <laughs>
네. 근데 지금
어, 이 멤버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알 수 없는 여행을 떠나요. 어, 목적지도 모르고 지금 가서 뭘 하는지 네.
택시. 이게 그럼 그 유명한 묻지마 여행이에요?
묻지마 관광이죠.
네? 아무것도 묻지 마. 그럼 이 시간 이후부터 아무것도 묻지 마.
묻지 마.
묻지 마.
물, 물으면 다쳐.
물으면 다쳐.
물으면 물으면.
그럼 우리 쉬러 가는 거 아니에요?
어, 난 쉬러 가는 줄 알았어.
사실 사실 오늘 말에 저희가 떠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네.
어.
근데 이, 남자 몇 명이죠 우리가?
여섯 명.
여섯 명이죠. 케이엠 그 프로그램 아세요? 찰스 가요가 여섯 명 가야 돼.
아, 여섯 명
슈즈 가는 거야.
이 멤버가 슈퍼주니어 쇼 일 회 멤버예요.
어, 맞다!
어!
아, 그렇구나.
그치? 야, 감회가 깊다.
야, 감회가 깊네. 뭔가 있어.
그러면 우리 잠시 잠시 일 회 한번 자, 이 초 이 초 동안 한번 잠깐 볼까요?
아, 맞다.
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정말 이 멤버에.
많이 늘었다.
어, 많이 늘었다.
이제 또, 야, 이거 오래간만에 미니버스 타고.
네.
어딘가 갈까? 우리 중고등학교 때 생각나지 않아요? 마을버스?
수학여행
아,
아니, 이 차가 학원 다녀본 사람 알 거야.
아, 하, 이거 학원
학원 학원 버스.
아, 우리 학원은 왜 이런 거 안 탔지?
마을버스도 이게 있어요. 네, 마을버스에 대한 어, 추억 하나 얘기해 줄까요? 마을버스를 저희 아파트 단지 처음으로 딱 생겼는데 그 당시 우리 동네에 효자란 분이 계셨어요. 별명이 효자란 분이 계셨는데 별명이 왜 효자였냐면 항상 어머니를 어머니 휠체어에 타고 계셨는데 네.
효자. 네.
항상 소주 한 병을 드시고 그 저희 그 높은 언덕이 있어요. 가봤죠?
아, 예요.
아!
높은 높은 언덕을
높은 언덕 이거.
예, 예.
혼자서 어슬렁어슬렁 걸으시다가 그 무거운 휠체어를 막 언덕 끌고 올라가요. 어머니를. 어. 소주 한 잔 드시고 동네 그 친구들이 지나가다 쳐다보면 마구 따라왔어요.
네.
마구 따라와서 애들을 막 때렸어요. 왜요? 몰라요. 그분이 마을버스 타고 계셨던 거예요. 저랑 그 친구랑 마을버스 탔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어.
때리지 않을까. 쳐다보면 때리지 않을까. 그래서 그 당시 우리 친구들과 착한 그런 이미지를 심어줘야겠다. 효자분께. 그래서 그 친구가 그런 거예요. 정수야, 나는 이 세상에서 담배 피는 사람이 제일 싫어. 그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머리가 기셨는데 갑자기 이 머리를 이렇게 뒤집으시는 거예요. 왜 담배가 여기 이렇게 꽂혀 있는 거예요. <laughs> 마을버스에서.
실수했구만. 실수했어, 실수했어.
근데 그분이 벌떡 일어나더니 제 친구한테 저 친구를 마구 때리시는 거예요.
진짜요?
진짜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도망가야겠다. 문이 열리는 순간 마구 도망갔죠.
야, 되게 잘 어울려. 이미지 딱 맞는 눈이에요.
지금은 말이죠, 저희가 여행을 쉬러 가는데 그 나머지 모든 멤버들이 자기도 가고 싶다, 나도 놀고 싶어라고 얘기를 했지만 과감하게 뿌리치고 온 멤버들을 위해 전화 한 통화 하겠습니다. 일단
예, 특이 형.
여보세요?
네, 형.
어, 시원아.
아, 형 어디세요?
아, 형 지금 <laughs> 놀러가. <laughs> 어.
놀러 간다고요? 아, 뭐야, 난 집 촬영 중인데.
촬영 중이야?
예.
고생해, 형. 좀 쉬다 올게, 며칠간.
아, 지금 휴가 가는 거예요? 나만 또 솔랑 빼놓고?
어, 너만 쏠랑 빼놓고. 미안하다, 형이 너까지 챙길 시간이 없었다.
이런. 네. 여보세요?
나야.
설마, 설마.
<laughs> 부럽지?
네.
우리 놀러 간다. <laughs>
진짜 좋겠다. 아, 가, 나 갈래. 다 끝나고.
아니야, 뭘 와. 아니야, 넌 촬영에 임해.
나만 열심히 일하고, 나만 놀러 가는 거야?
어, 어, 근데 우리 일할 때 너도 같이 일하면 되잖아.
아, 그런 거야? <laughs>
이참에 드라마 홍보 한번 해.
내, 내 목소리 나온다고?
어, 지금 촬영 중이야.
아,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laughs> 갑자기 목소리 바뀌었어.
이러면서. <laughs>
어, 사랑스러운 나의 동생 시원이.
빰빰빰.
아유, 땡볕에서 고생이 많지?
아니야.
아, 정말 미안하다.
<laughs>
어떡하냐. 니는 땡볕에서 고생하는데 우리 에어컨 빵빵이 나오는 차 타고 지금 여행 가고 있는데. 아무튼 고생하고.
농담이고요. 음, 형 전화할게, 이따 밤에.
그래, 밤에 우리 뭐 계속 잠 안 오고 그러면 전화해. 보고 싶다.
알았어요.
힘들 때마다 멤버들 생각하고.
음.
그래, 고생해. 끊을게.
너 또 안 바꿔줘?
안 바꿔줘. 좀 끝나고 좀 말 좀 그만해.
알았어.
힘들지도 않아. 촬영하는데 땡볕에서 촬영하려면 힘들 텐데.
아, 또 이렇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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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만 또 몰아가는 아,
우리야 뭐
네, 고생하고 전화할게 또.
어, 형 수고해요.
어, 나도 수고해.
전화할게요.
어.
네,
참 말 많아 진짜. 아유, 좀 하고 말지 좀.
제일 심하게 놀린 것 같아.
야, 전화기 다 떠나 이제.
앞으로 자신들의 앞에 닥칠 일을 까맣게 모른 채 마냥 즐거운 슈퍼주니어의 대표 미소년 육인방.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다가올지 지켜보자.
그 솔직히 해서 난 학창시절 인기 많았어.
나 인기 있어. 아, 근데 원래 아, 네, 내가 중학교 때 춤췄어. 짱이었어.
원래 학교에서 인기 투표하는.
근데 이거 하는 사람 다 있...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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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누나 혹시 이분
아, 누구세요? 뭐, 이게 뭐예요? 뭐야 이거?
부활절 지났는데.
아니 이분 뭐 하시는 분이시죠? 아니
아니 이것은 요구르트?
유산균
요구르트 아주머니세요?
아주머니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닌데.
불쑥 들어오셔서 뭐 계란을 나눠주시면
말 좀 해주세요. 뭘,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누구세요?
아 근데 이분 나눠주실 때 목이
가방, 가방 비싼 거.
아, 먹어요 이거? 아니 뭐
설명 좀 해주세요.
아니 뭘 불러오시고 이제 내리시 아니 뭐 하시는 분이세요?
민망하시네.
의상부터가 <laughs> 눈이 힘들었습니다. 눈을 어디에서 살지 몰랐어요.
예. 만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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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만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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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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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만나서 만나서 만나서
만나서 만나서 뭐 이거 하더니 진짜 어안이 벙벙했어요. 아니 이 여자 뭐하는 여잔가? 변태인가? <laughs> 이 생각.
예. 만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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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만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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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슈퍼 슈퍼 슈퍼.
이거 외국에서 오신 분이에요?
뭐야? 좋은 사람이 다 있어 했는데.
이런 말 맞나? 저는 별로 관심은 없었어요.
펜션에서 같이 함께할 패션 펜션지기 이민정이라고 합니다. 박수.
자, 박수!
아, 아 그럼 우리끼리 하는 게 아닌가?
아, 너무.
아 진짜. 아, 일단
잠깐. 네. 그리고 여러분들은 결코 쉬러 가는 게 아니에요.
네. 왜요?
정말 아니에요. 슈퍼주니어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이름을 걸고 특별한 미션을 제가 정해드릴 거예요.
네. 네.
아까 방금 나눠드린 이 계란 까주세요.
네.
아 예.
아, 이거 까요?
아, 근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맥반석이네요, 맥반석.
형, 우리 쉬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삶은 거 같아.
잠깐만, 뭐.
일단 깨주세요.
아니, 근데 지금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깨주세요.
아, 이게
구운 계란, 구운 계란끼리는 각자 팀이고 삶은 계란은 삶은 계란끼리 팀이고.
아, 좋아요.
오케이?
아, 그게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일단 나눠 보라니까. 일단 나눴잖아. 일단 나눴고 일단 먹으라고.
아, 왜 화를 내요?
알았어.
화를 내요?
뭐라 그래야 되지? 정체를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장난치는 게 아닐까. 저는 몰래카메라인 줄 알았어요.
팀을 나눴고 나눴으니까 일단 팀장을 뽑는 거야.
아, 팀장.
팀장.
네.
응, 팀장.
네. 여기 있어요.
세 팀에서 팀장, 장, 장.
네.
여기는
강인이가 할게요.
아, 제가
강인이 형.
아, 그럼요. 아, 우리 특별하게
별로.
성민이가요. 이게
구운 계란을 선택한 신동, 동해, 은영. 삶은 계란을 선택한 성민, 이특, 강인. 주장은 신동과 성민으로 결정.
좀 부담스럽긴 했죠. 처음에는 아, 내가 팀장, 팀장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하고 했는데 이번에 팀장이 됐으니까 팀장 노릇을 한번 톡톡히 해보고 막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리더십 조금 부족합니다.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많이 했어요. 나중에 분명히 저희가 웃고 끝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는 합숙소로 향하는 슈퍼주니어의 민정을 웃겨라 게임이 이어지는데 슈퍼주니어 멤버들의 기상천외한 웃기기 작전, 미소년들의 망가지는 모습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노른자 안 먹어.
나도 노른자 안 먹어. 다음 주에 탈 때 담배를 안 봐.
조개 속에
자, 그러면은 저희가 매, 팀이 나눠졌으니까 제가 질문 받겠습니다.
아, 질문 있어요. 질문 있어요. 팀은 어떻게 나 어떤 이유로 나눠진 거예요?
어, 삶은 계란, 구운 계란.
아, 랜덤이에요?
팀장 받으시고 거기 안에 한번 열어보세요.
좋아요.
얼마야, 얼마야?
열어봐, 열어봐.
자, 열어보시면 돈이 있죠.
삼만 원?
어? 삼만 원?
원 있어요?
만 원밖에 없는데?
어, 정말?
에이.
에이.
근데 잠시만요. 질문 있습니다.
안 되겠어요. 제가 관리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멤버들.
오박 육일 동안 삼만 원 갖고 뭐해요?
오박 육일 동안 삼만 원 갖다 버티시는 거예요.
자, 질문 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삼만 원으로 식사만 버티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러면요?
모든 거 다.
아,
이게 말이 안 그런.
아, 우리 쉬러 가는
아, 우리 쉬러 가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결코 쉬러 가는 거.
그럼 저희 사비를 전혀 쓸 수가 없는 건가요?
네, 없습니다.
아, 아 못해 못해. 돌아가!
못해, 못해. 나 돌아갈래!
이미 버스는 떠났습니다.
아.
이미 버스 떠났거든요. 이미, 앉아주세요.
강인이 형, 힘, 강인이 형. 힘 한번 써줘.
이미 버스 떠났거든요.
그러면은요.
그러면
뭐 어떻게 이걸 돈을 어떠 어디다 갔어요?
그러니까요. 마트에 가서 여러분들이 뭐, 마음대로 먹을 거를
네.
아니 이거 가지고 뭘 마음대로 사라는 거야.
아니, 그거
신나요, 뭘 보세요.
그 정도면 그, 그 정도면 꽤 되거든요.
잠시만요.
네.
그러면 어 저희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네, 뭐가 고민입니까?
고민이 있는데.
네, 잘해봅시다.
야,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네. 무슨 어. 방법이죠?
각 팀당 삼만 원이잖아.
네.
우리 모, 모으는 게 어때?
모으면 육만 원이잖아.
그치.
그러면 오늘 밤에 몰아주게 하자.
어. 몰아주게 할까? 한 사람 몰아서.
김고 한 사람한테 몰아주게 하자.
우리 팀. 한 사람한테?
아니야. 한 팀한테.
아, 어쨌든 육만 원, 육만 원에 여섯 명이면
잠시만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지금 삼만 원, 삼만 원이잖아요. 저희가 마트로 이동하는 중간에 게임을 통해서 내기를 해도 되나요?
그건 각자 알아서 하세요.
아, 좋아요. 알아서 할 테니까.
그리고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네. 아니, 그 버스를 타셨으면 차비를 내셔야죠.
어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내리시는 건가요?
차비 낸 거 아니에요?
네, 저기요.
아, 어디 가시냐고요? 내리지도 않고 여기, 내리지도 않고 여기 앉아요.
창문 열어드리죠.
내리는 거 아니었어요? 안 가세요?
저기요.
저기요.
아, 그냥 없는 사람.
저희 매니저 맞아야 되는데. 없는 셈 치고 그냥. 그냥.
차비가 없는 거야 지금.
이렇게 손이 올라가고 싶었는데 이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우, 깜짝 놀랐어. 말이 안 나와. 모르겠어.
만 원씩 갖고 서로의 돈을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속이는 거죠.
너무 어렵고.
과연 삼만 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심각하게 고민되는 모양입니다.
찾는 분께 만 원 드리겠습니다.
여기요.
어? 아, 무슨 돈으로 맞아보세요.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돈으로 뭐 게임을 뭐 이런 거보다 계획을 세워.
어.
뭘 어떻게 싸?
어, 잠깐만.
알뜰하게 어떻게 써야 될지 계획을.
솔직히 삼만 원 갖고 세 명이서 일주일 동안 버티라고 하면 말이 안 되죠. 솔직히 그 뭐 기아 체험 수준이죠. 솔직히 그거는.
우리끼리의 의도는 놀러 가는 거였잖아요.
우리끼리 의도가 필요가 없을 거기 때문에.
아, 그런 거예요?
잠깐만.
와, 답답해. 아,
아, 우리한테 돈 주셨잖아요.
아, 아.
이박
그럼 누나는 돈 없으세요?
답답하다 진짜.
근데 어디서
그럼 누나는 오박 육일 동안 뭘로 쓰세요?
예.
없습니다.
랩 해볼까요? 아까 형이 어떻게 했죠?
야.
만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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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그렇게 안 했습니다.
다시 해주세요. 다시 해주세요.
듣고 싶어요.
예. 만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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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슈퍼주니어.
시킨다고 또 하기 힘든 건데.
A형이죠? A형이죠? 제 눈 쳐다봐요.
못 쳐다보는 거 보니까 A형이야.
A형이야, A형, A형.
이럴 때 내가 심리수사를 해야겠어.
A형이라고 했다가 또 보는 거야.
심리수사를, 심리수사를 해야겠어.
A형이야, A형.
저기 혹시 택시 탈 때 앉아서 가죠.
어? 걸렸어.
야!
조사하면 다 나와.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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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조사하면 다 나와. 조사하면 다 나와.
또 뭐였지?
밥 먹을 때 어?
잠잘 때 누워서 자죠?
걸렸어.
어? 나왔어, 나왔어.
목마를 때 물 마시죠.
나왔어.
걸렸어.
걸렸어. 조사하면 다 나와.
얘기, 얘기 못해 지금.
조사하면 다 나와.
잠깐만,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아버지 남자죠.
야! <laughs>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고.
조사하면 다 나와.
걸렸어. 아, 다 나와. 나 진짜 아, 그러면 저것만 말해주세요.
걸렸어.
우리가 어떻게 불러야 돼요?
야, 너 오늘 참 말 많다 진짜.
아니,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말해주세요.
야, 여기 어디지?
안녕하세요.
한강이에요.
아, 그런가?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
한강이요?
이름이 뭐예요? 직업이 뭐예요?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이걸로
직업이 없어요?
우리 잭슨 열심히 촬영.
가서 무엇을 하는 겁니까?
예.
노는 거예요? 우리 외에도 다른 사람이 낄 수 있나요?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안양 가서 너 그거 대회 준비할 때 갑자기 내려와가지고.
돈을 많이 많이 아껴야 돼요?
그동안 스케줄 다니면서 정신없이 차 잠만 자고
돈을 많이 많이 아껴야 돼요? 다음에 돈이 꼭 필요한 시간이 있나요?
차 안에서, 야, 네. 차 안에서 이렇게 안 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가는 동안 지루하니까 이 미녀, 마녀분한테 <laughs> 웃기다. 안 웃어. 되게 웃긴 건데 안 웃어. 야, 웃음 잘 참는다.
그래도 안 웃어요? 얼굴이 안 웃어서. 아, 그러면 가면서 우리 마녀를 웃겨라 한번 할까요?
아, 진짜 안 웃어. 마녀를 웃겨라. 오케이, 마녀를 웃겨라.
민정을 웃겨라. 무슨 말을 해도 절대 웃지 않는 어른공주 민정을 웃기면 승. 승리한 팀에게는 민정의 특별 상금 오천 원이 주어진다.
누구부터 할까요? 시, 시, 강인이부터. 알겠습니다.
시간 십 초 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
안 쳐다봐.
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네.
탈락. 실패.
자, 다음 동해. 다음 동해. 아, 지금 강력하게 부정하고 있죠. 동해.
자기는 자기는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자신 없다.
자신이 없어요.
오 초로 오 초로 할게요. 오 초. 오 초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오 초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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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비.
아니 그거는 왜 우리를 웃기려고 그래?
자, 우리 은혁 십 초 갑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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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저희가 삼만 원밖에 안 주더라고. 일주일 동안 삼만 원으로 버티라고 하길래 오천 원이라도 어떻게 더 벌어보려고 어쩔 수 없잖아요. 살기 위해서 조금 노출했습니다.
오, 오, 육, 웃었어요? 인정, 자, 인정해?
인정, 인정.
아, 성공!
눈이 노출을 좋아하세요.
아,
제가 배 살짝 보여드렸거든요.
아, 좋아요.
네, 좋아요.
우리 성공. 자, 우리 성민이.
아, 노출을 좋아하신단 말이죠?
나 노출이 안 되는데. 성민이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사.
노출을 좋아하시니까.
어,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봐, 이거 봐. 어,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노출을 좋아해.
노출을 좋아하죠.
나 보자마자 웃으시는데요?
아, 신동 씨, 자, 준비됐나요?
유리해요, 형님. 제가 신동이 형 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겠는데 저희가 사실 예전에는 신동이 형 얼굴만 봐도 웃겼는데 지금은 신동이 형 이름만
네. 네.
나는 웃기, 난 웃기는 거에 목적을 두지 않겠어.
봐도 웃겨요.
난 우리 신동이 없어도 이름만 들어도 신동 하면.
난 개인적인 목.
우리는 이제 신동이 형 이름만 봐도 웃겨.
자, 준비됐나요?
네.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아, 나 됐어. 아, 그만하자. 아, 나 탈락, 탈락.
왜요?
목적 달성했어. 탈락.
뭐야, 뭐야?
자, 제 사진을 찍었더니 저에게 미소를 띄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일부러 이기게 도와주신 것 같아요.
아, 나 됐어. 아, 그만하자. 아, 나 탈락, 탈락.
왜요?
목적 달성했어. 탈락.
뭐야, 뭐야?
어, 웃었어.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요? 왜요?
뭐야?
어, 웃었어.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요? 왜요?
신동 삼 초, 성민 삼 초예요. 둘이 잠깐만. 둘이 대결을 해야 돼. 둘이 대결. 자, 신동과 성민의 마지막 대결. 어때요?
좋아요.
가위바위보 먼저 할 사람. 가위바위보.
제가 먼저 하면 되나요?
신동 먼저.
네.
자,
하나 더 찍어요.
이번은 시간을 정해준 게 아니라 얼마나 일찍 웃기느냐, 요게 관건이죠.
딱 한마디 하겠어요.
좋아요.
네.
자, 준비됐습니까?
네.
자, 시작!
이번엔 캠코더 촬영이.
삼.
안 웃어도 돼요, 괜찮아요. 오래 있어요.
<laughs> 아, 삼 초!
웃었어, 웃었어.
좋아, 삼 초 성공.
어, 진짜 웃겨.
신동이 최고. 자, 우리 성민 몇 초를 기록할지. 자, 준비됐나요? 시작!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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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한 번 더 보여줘.
삼,
저거 안 웃으면
안 되겠어.
사, 사,
안 되겠어.
괜찮아.
오, 아, 신동 씨 우리 굉장히 파격적이었는데.
못하겠어. 민망해.
자, 앵콜로. 자, 들어가요. 자, 앵콜. 이민정으로 웃겨라 신동 씨 앵콜 편입니다.
아, 왜 막, 막 웃어? 아, 왜 그래요?
지금 앵콜 편 들어갑니다.
네,
야! 잠깐만.
어, 됐어, 됐어.
아니, 일어나.
나 표정 봐.
웃었어, 웃었어.
대단하다. 역시 신동이야.
야. 자, 신동 씨가 어, 어느 쪽 편이죠?
저 이렇게.
신동의 센스 넘치는 방법으로 신동팀이 승리했습니다. 상금 오천 원 획득.